안녕하세요. 일월당입니다.
네, 선생님, 이번엔 뱀띠입니다.
네.
뱀띠 좀 기대가 됩니다.
이제 삼재가 거의 꽁지만 남았죠.
네네.
먼저 34살 기사생 분들은 이제 삼재가 지나가기는 해요. 근데 올해는 그렇게 썩 좋다 이런 거보다도 힘든 시기를 지나왔으니, 어려운 시기를, 시끄러운 일들을 지나왔으니 올해는 나 스스로를 다져서 또 주변 상황을 다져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뭔가를 준비하고 움직여야 되는 해.
음, 음,
그렇다고 막 삼재가 끝났다고 해서 막 천지개벽하듯이 운이 팍 트이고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 아마 더군다나 또 상반기까지는 조금 하는 일이나 본인들 정신, 이렇게 마음, 심리적인 문제나 좀 늦을 수 있고, 판단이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늦을 수 있고, 대신에 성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준비해서 가는 해.
음, 네네. 네네.
네, 이 양반들 지금 뭐 영업 쪽 하시는 분들, 개인 하시는 분들은 생일달로 놓고 봤을 때 홀수인 양반들은 그나마 좀 치고 나갔을 거예요.
네네.
근데 태어난 달이 짝수다.
음,
이런 분들은 얼른 얼른 정리를 하시는 게 맞아요. 이분들은 조금 사업을 하고 영업을 하고 하는 게 개인적으로 하는 게 썩 맞지는 않아. 뱀띠 성향을 놓고 봤을 때 자기 좀 이기적인 면이 좀 강해요.
음,
어떻게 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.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나도 상처를 받지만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주는, 그래서 이제 그런 구설이나 상반기 쪽으로는 아직 그런 게 다 안 지나가요.
음,
그래서 이분들 조금 삼재가 길게 간다고 보시면 돼. 그래서 상반기 때보다는 하반기 쪽이 낫고, 자, 이분들 또 뭐 어디 투자를 한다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투자를 한다거나 이러면 안 하시는 게 맞아.
음.
이분들이 그런 쪽으로 투자를 해서 내가 조금 뭔가를 이득을 보겠다, 금전을 조금 손에 잡아보겠다 하시면 이분들은 40대 후반이 지나가셔야 돼.
아이고, 그래요.
이분들 그냥 간섭 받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이런 사람, 이분들은 내 라이센스를 가지고 자격증을 가지고 내 개인 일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은 괜찮아. 근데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막 이렇게 내가 많이 좀 지시를 많이 받아야 된다거나 업무가 많이 과중이 된다거나 하면 그런 것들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를, 내가 받는 스트레스를 남한테 이제 말로 독을 실어서 <laughs> 나는 별 생각 없이 하는 말이지만 상대가 들었을 때는 그런 게 되게 상처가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말 조심하시고 입 조심하시고, 어디 투자하시는 거 이런 거는 조금은 아직은 시기를 좀 보시는 게 맞고, 또 이별수라든지 이런 거는 좀 강하게 작용을 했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다거나 하는 거는 아직은 내 인연은 아니다. 인연이 들어오더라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다.
음,
또 그런 것들 때문에 망신수가 생긴다든지 그런 것들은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46대시네요. 정사생.
올해 이분들은 삼재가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힘들 수 있는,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관재예요.
네네.
문서 놓고 소리 나는 거, 네 거니 내 거니 막 이렇게 좀 싸워야 되는 거, 또 내 거를 올해는 뺏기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특히 동업을 하신다든지 둘이가 같이 들어가 있다든지 이러면 이분들은 아마 그런 걸로 놓고 소리가 많이 나야 되는, 언쟁도 많이 높아질 수 있고, 그래서 올해는 크게 일을 뭐든지 안 벌리시는 게 좋고 그냥 좀 때를 기다리셔야 돼. 이분들 좀 건강수에도 그렇고 이렇게 썩 기운이 좋지가 않아요. 이분들 그냥 넘길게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을사생분들은 작년에 큰 덕을 못 봤어. 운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재랑 운이랑 같이 이제 활동을 이제 했기 때문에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확 올라갔다 이거보다는 그나마 선방했다. 잘 되시는 분들은 그나마 선방했다.
네네.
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나을 거예요. 삼재 기운에 조금 밀려가지고 웅크려져 있었다면 오히려 올해가 더 나은. 그래서 뭐 이분들 올해 좀 시작을 해 보신다든지 어디 투자를 해 보신다든지, 이분들 투자 기운은 상당히 좋아요.
네네.
투자를 조금 해 보신다든지, 뭐 금융 쪽 일을 하시는 분들도 괜찮고, 또 물 건너 뭐 무역하시는 분들도 지금 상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조금 기운이 많이 올라갈 걸로 보이고, 올해부터는 조금 기운이 스물스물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중년에 이렇게 일이 좀 제대로 안 풀리고 힘이 들고 자꾸 집안에 우환이 있고 이러면 어쨌든 뭐 가장들이 가장 무게가 클 거잖아. 그죠?
네네.
근데 이제 그런 기운들이 이제 올해는 조금씩 풀려가는, 좀 기대를 해보시고 기운을 좀 내시고 어디 나가서 좀 소리라도 좀 질러보시고, 대신에 주위에는 소리 지르지 말고 <laughs> 집안에서는 이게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나 또 이분들 또 가물이 되게 강해요. 센 분들이 많아.
음,
그래서 집안에 뭐 이런 기운이 있다거나 공을 많이 들였다거나 그러신 분들은 몸수 놓고 조금 힘들었을 테고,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올해부터는 조금 조금씩 풀려나가니까 힘들지만 내 주변들 잘 챙기시고, 주변들 챙기기 전에 일단 내 자신부터 챙기는 게 먼저 답이겠죠.
네.
그렇게 해서 올 한 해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월당이었습니다.